아유, 잘 잤다. 아, 또 아침부터 나무나 캐러 가야 되고, 인생 참 진짜. 아저씨 좋았어요. 아, 이런 젠장. 또 나무를 캐야 하잖아. 나는 도대체 왜 사는 거지? 나무만 캐기엔 너무 질렸다고. 아니, 갑자기 빡치네. 아저씨, 이씨. 사기꾼. 이딴 거를 돈 주고 팔다니. 사기꾼 자식아. 탁 탁 탁 탁. 난 더 이상 너의 노예가 되지 않겠어. 나무를 안 캘 거라고. 이제 나무를 안 캐도 살 수 있어. 생각해보니까 나는 밥을 먹지가 않아. 똥도 안 싸고. 즉 아무것도 안 해도 먹고 살 수 있단 말이지. 내가 왜 이 자식한테 돈을 주면서 이런 노가다를 해야 되는 거지? 에이씨, 가게 망해라. 와하, 난장판. 야하하. 와우, 예오, 와하, 와하, 우후.
야, 이 자식아, 뭐 하는 거야?
어차피 아무것도 못하잖아요. 거기서 멀뚱멀뚱 쳐다보기만 하고.
너 임마 죽고 싶어? 녹용불로 그 머리 원형으로 깎아줄까?
녹용불? 이 아저씨가 손님을 뭘로 보고, 이 단골 손님을. 내가 너한테 돈 얼마 썼는데?
제자리에 갖다 놔, 당장.
제자리에 갖다 놓으라고요? 네가 치워. 네가. 와호 와호 요 와우 오 와우 와우 기모띠 안 기모띠. 뭐야 이 자식. 죽고 싶지 않으면 나가 빨리.
네가 지금 얼마나 행복하게 살고 있는지 모르구나.
행복하게 살긴 개뿔. 지루해 미치겠다고요.
내가 그러면 지루하지 않은 곳으로 보내주지.
뭐라고? 이도경 아저씨가?
윙가르디오 레디오사.
여기 어디지? 내 스킨이, <laughs> 내가 열심히 만든 스킨이 없었어. 아니, 그것보다 여기는 어디지? 설마 내가 이 세계에 온 건가? 여기는 이 세계? 아니, 점프가 안 돼. 아, 라라라라라라란. 잠깐만. 마법사도 있고 마법도 쓸 수 있는 거야? 여기 전사들이 가득해. 엄청나게 큰 검을 들고 있다고. 여러분들, 저는 이 세계에 온 것 같아요. 보통 이 세계에는 이쁜 미소녀들과 강력한 힘을 얻고 오지. 나는 어떤 능력을 받았을까? 아니, 아무런 능력도 없잖아. 아니, 보통은 이쯤에서 이제 미소녀가 넘어지거나 누군가 내 어깨를 쳐야 되는데? 아니, 이거 아무것도 스토리가 없어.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지? 이런 젠장, 내가 만들어야겠어 스토리를. 보통 이 세계에서는 이 상인들과 친해지는 게 먼저 우선이야. 이 세계에 대한 정보를 모아보자. 아저씨, 이건 뭐예요? 업그레이드? 아저씨 말 좀 해봐요. 아저씨 너무 자본주의. 아저씨 너무 노빠꾼데요? 아저씨 말 좀, 아저씨? 예, 안 한다고요. 예, 업그레이드 안 하고 말 좀 물어봅시다, 좀. 아니, 도대체 나랑 이 이야기를 하려고 하지 않아? 이 아저씨는 돈에 미쳤어. 마법사 할아버지? 맞아. 보통 이 세계에서는 내가 5가지의 속성을 <laughs> 가지고 있거나 아니면 속성이 아예 없는 채로 태어나지. 어떤 쪽이든 좋아. 아저씨, 할아버지라고 해야 되나? 잠깐, 이 사람 마법보다는 쿵푸를 잘하게 생겼는데? 그것보다 아저씨한테 말 좀 물어보자. 아니, 이건 마법에 대한 스킬에 대한 스킬인가? 로벅스를 주고 사라고? 나무 타이쿤에서도 로벅스를 주고 사는 건 별거 없었어. 할아버지 말 좀 여쭤볼게요. 할아버지. 형님? 아니, 나랑 도통 얘기를 하려고 하잖아. 이 세계에 대한 정보를 어떻게 모으지? 아, 그것보다 이 세계에 보통 인터페이스란 게 존재하지. 스탯! 인터페이스! 삐링삥. 뭐야? 아니 이건 내 얼굴이잖아. 인터페이스가 이렇게 나오다니. 쇼 플레이어? 이건 뭐지? 플레이. 이거는 쓰레기통인가? 그래도 처음에 이제 무기는 주는군. 혹시 이 무기가 밸런스 파괴급 무기? 보통은 그런데 역시 초반에는 마법사로 하는 게 최고지. 자, 이 검은 이제 뭐 드래곤 뼈로 만들었나? 보통은 그래야 되는데. 야, 찹! 찹! 이거 그냥 나무검이잖아. 아니 그냥 힘도 세지 않아. 어떻게 된 일이야. 익스펠로저스 프로저스 마법도 나가지가 않는데? 여기서도 그러면은 도대체 나 어떻게 해야 돼? 아니 그리고 여기서 또 배가 고파. 먹고 살려면은 뭔가를 해야 되겠어. 우선은 사냥이다. 그래, 사냥을 해야 돼. 아니 옆에 보니까 마법을 쓸 수 있잖아. 자, 이 세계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일단은 사냥부터 해야겠어. 내가 할 수 있는 건 그것뿐이야. 아니 그것보다 죽으면 어떻게 되는 거지? 죽으면 원래 세계로 돌아가나? 아하, 안돼 안돼 안돼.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데 아직 정보를 모아야 돼, 정보를. 자, 몬스터들아 어딨니? 옆 동네 만화 슬라임은 처음에 눈이 안 보이긴 해도 뭐든지 다 녹여서 자기 것으로 만들었는데 나는 아무것도 없어. 내가 할 줄 아는 건 나무밖에 캐는 일밖에 없는데? 이거라도 캐볼까? 환경보호. 아니 이 강도는 뭐지? 이 나무검으로 나무를 캘 순 없어. 장가지도 못 부셔. 자, 우선은 인터페이스를 한번 클릭해보자. 플레이, 던전. 자, 여러가지가 있는데 1레벨짜리 던전에 들어가는 게 낫겠지? 아, 뭐야, 키보트. 뭐야 여기. 여기 어디야? 어? 스타트? 뭐야, 카운터는 뭐지? 10분 안에 빨리 도망가라는 건가? 아니, 뭐야, 이런 여기 몬스터가 있었어. 하지만 아이템 같은 건 떨어지지 않는군. 얘들은 뭐지? 얘들도 이 세계에 온 애들인가? 엄청나게 강하잖아. 이 세계에 오면은 동료가 필수야. 하지만 미소년은 안 보이는군. 야! 호흡이 좀 맞는데 나랑? 그럼 버그인가? 문이 열리지가 않아. 아, 여기 한 마리 전부 다 정리를 해야 되는군. 경험치는 파티끼리 전부 다 배분을 받는 것 같군. 자, 내가 상대해주지. 아, 나는 목수의 아들이다. 차! 그동안 열심히 나무를 캔 보람이 있어. 하지만 1레벨부터 이런 강력한 몬스터하고 싸우기에는 너무 무섭다고. Fireball! 왼쪽 오른쪽, 내가 오른쪽으로 하겠다 친구들. 아니 날 버리고 가다니 무서운데? 친구들 다시 와줘야 돼. 아니 내가 이길 수 있잖아. 생각보다 강력한 놈들이 아니었어. 조무래기들이군 역시. 길이 막혀있는데 젠장 빙 돌아가야 되잖아. 멍청아, 거기는 길이 막혀있다고. 친구들은 레벨이 나보다 높으면서 왜 헤매는 거야? 오오오오오. 힐러 있나 힐러? 뒤에서 사격을 지원하겠다. 아니 엄청난 대군이야. Fireball! Fireball! Fireball!
Level up! 레벨 3이야! 아니, 마지막에는 Sand Golem? Sand Giant. 대충 만들었군, 제작자가. 오, 왜 나한테 달려드는 거지? 난 때리지도 않았다고. 가장 약한 놈 먼저 죽이는 괴물인가? 내 검을 받아라! 208골드에 몽둥이 하나 얻었군. 생각보다 짭짤한데? 좋아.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어. 뭐야 이 인트로는? 뭐지? 플레이 버튼을 누르면 되는 건가? 아니, 여긴 어디지? 이세카이? 자, 그만하도록 하겠다. 어찌됐든 이 세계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대충 알겠다. 처음 시작하면은 플레이 버튼을 누르고 조인 던전 아니면 create dungeon을 해서 내가 던전을 만든다. Easy, medium, hard 뭐 이런 걸 클릭해가지고 자신에게 맞는 던전을 들어간다. 두 번째 던전은 레벨 최소 33레벨이 돼야 되는군. 그리고 무기 같은 거는 이 아저씨한테 강화를 하면 되는 건가? 여기 있군. Physical, spell, health. 자, 이런 식으로 업그레이드 가능하고 한번 업그레이드 한번 해보자 얘들아. 피지컬 업그레이드 가볼까? 업그레이드를 두 번밖에 못하잖아. 자, 스펠. 얼마 들지? 156원 드는 거야? 세 번은 못하겠지? 자, 두 번밖에 못해. 결론은 내가 강해지기 위해서는 더 좋은 장비를 착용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. 그 다음에 이 세 번째. 아니, 이건 뭐지? 갑자기 이러고 있으니까 달빛 조각사가 생각나는. 하지만 이 게임의 스탯은 돈으로 통한다. 저건 하는 거는 시간 낭비다. 자, 세일. 누가 봐도 판매하는 곳이. 이 몽둥이 얼마지? 몽둥이 1200원이라고? 몽둥이로 교체하자. 아, 레벨이 필요하군. 레벨이 5. REQ가 뭐지? REQ는 여튼 모르겠지만 레벨은 5가 필요하고, 리셋도 가능하네? 201골드. 좋아. 골드로 통용하는군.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아. 다만 좀 문제인 게 마법인데 아까 로벅스로 판매를 하고 있더군. 그게 좀 문제야. 그렇지 친구들? 여튼 난 이 세계에 적응하기 위해서 수련을 하고 오겠다. 그리고 짜증나는 건 미소녀가 없어. 다 맨들맨들 빡빡이뿐이야. 어떻게 머리털 난 애가 한 명도 없지? 여기 있군. 이걸 미소녀라고 하는 건 아니겠지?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지. 바이.